이도현 소시오패스나 Psychopath 악역하는 거 보고 싶다. 그마저도 섹시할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근데 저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. 새로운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분석하는 맛이 있을 것 같아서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185에 70. 저희 아 하나랑 따뜻한 모카라떼 하나요. 그 라떼는 휘핑크림 왕창, 초코드리즐 아낌없이 뿌려주시고요. 계산은 각자. 나 왜 떠났어요? 누구부터 죽여줄까요? 어? 맞네요. 안녕하세요. 손가락에 봉숭아 노 않아요. 아, 죽여야죠. 곱게는 말고.